장애인은 스스로 할 수 없다는 생각 편견입니다. 편견 격파!
발달 장애인은 스스로 판단할 수 없다는 생각 편견입니다. 편견 격파!
장애인과 이웃으로 함께하기 힘들다는 생각 편견입니다. 편견 격파! 편견 격파!
장애인과 친구가 될 수 없다는 생각은 편견입니다. 편견 격파!
장애인은 직업을 가질 수 없다는 생각
편견입니다.
편견 격파!
장애인은 운동을 즐길 수 없다는 생각 편견입니다. 편견 격파!
장애인은
도움을
받아야 하는 존재라는 생각 편견입니다. 편견 격파!
장애인의 장애를 틀린 것이라고 보는 생각 편견입니다.
편견 격파!
와!
편견 격파!